아따, 손님들. 잠깐만 기다려보란 게.
그 좋아요랑 눌렀어? 구독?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안 해? 어? 넘기지 말고. 어, 좋아요 눌러라. 정말 때 제게 보고.
오늘은 구월 십이일 내 생일이다. 그리고 난 오늘도 혼자다.
자, J는 이제 십이분의 B 세제곱 D 네제곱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서 B랑 D가 의미하는 것은 B는 이제 폭이고 D는 높이죠.
음.
높이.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어떻게 그려야 되지? 뭐 이런, 뭐 이런 이게 있다면요. 여기를 이제 B라고 둬요. 여기가 이제 D겠죠. 어,
아, 야, 수업 너무 어렵지 않냐?
어, 나는 그냥 할만해.
아, 난 너무 어려운데 이게 제일 할만하다고? 아, 이해가 안 되는데 역시 일 등인가?
<laughs> 이거 그냥 들을만한데?
아무래도 화제 돌려야겠다. 아, 맞다. 근데 오늘 그 상수 생일이던데 아침에 보니까.
어, 너 상수 카톡도 있어? 의외다.
에이, 뭐 다 같이 친하게 지내면 좋지 뭐. 이번에 상수 기숙사 살지, 너 알지? 기숙사 한번 올라갈래? 챙겨주러 가자. 딱 봐도 상수 느낌 알잖아, 혼자 있는 거.
음, 우리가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에휴, 왜 그려. 친해지면 좋잖아.
음, 그래, 그러면 한번 가보자.
아, 맞다. 근데 그 생일인데 케이크는 사줘야 되지 않나 우리가?
음, 그냥 우리가 돈이 없으니까 초코파이를 줘도 좋아하지 않을까?
음, 맞아. 그게 좋은 생각이다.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자.
그래. 그럼 편의점부터 가보자.
그래, 그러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늘 잘 안 풀리네. 혼자 공놀이나 할까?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아, 이것도 재미없네. 그냥 밖에 가서 산책이나 해야겠다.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더 나.
사실 나에게도 좋은 친구가 있었다. 고등학교 때 제일 친한 친구였다. 하지만 지금 그 친구는 나에게 없다. 그때도 오늘과 같은 생일이었다. 하지만 그 친구는 나만큼 나를 소중히 생각하지 않았다.
어, 정우야. 오늘 시간 되냐?
오늘? 오늘 안 될 것 같은데. 내 오늘 가족여행 가기로 해갖고.
어, 그래. 알겠어. 잘 갔다 와.
아, 맞다. 오늘 네 생일이었지? 아, 어떡하지? 미안하다. 다음에 놀자.
아, 오늘 내 생일인데. 정우가 바쁜가 보네. 다음에 만나야겠다. 뭐야? 아니, 얘를 어떻게 나한테 거짓말을 할 수 있지? 아이씨, 이젠 전화도 안 받네.
우리 엄마, 아빠도 챙겨주지 않는 생일. 유일하게 챙겨줬던 건 정우뿐인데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구나. 역시 인생은 혼자 사는 거구나. 정말 잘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어떤 일로?
안녕하세요. 저희 놀러 왔어요. 놀라셨죠?
어, 일단 안으로 들어오실래요?
고맙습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뭐, 하실 말씀이라도.
아, 그냥 다른 게 아니고 방이 넓어가지고 구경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룸메이트가 있는 것 같은데 룸메이트 있나요?
네, 뭐, 근데 친하진 않아요.
아, 그러시구나. 그 오늘 어디 갔나 봐요?
네, 어디 놀러 갔나 봐요.
어, 그러면 어, 우리 같은 스무 살인데 말 놔도 될까요?
네, 뭐, 그러세요.
아, 그럼 우리 친구하자.
네.
아, 맞다. 너 오늘 생일이지? 생일 축하해, 상수야.
아니, 그걸 어떻게 알고.
아, 내가 오늘 집에서 나올 때 알람에서 봤지. 진짜 생일 축하해, 상수야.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지. 짜잔! 초코파이로 만든 케이크. 따란!
상수야, 우리가 다음에 진짜 맛있는 거 사줄게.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밖에 못 구했어.
고, 고마워. 그렇게 하루 종일 조용했던 내 방은 늦은 밤까지 친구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찼다. 음. 여보세요?
오빠 요즘 잘 지내?
어, 잘 지내지? 무슨 일이야?
오빠 생일 축하해.
어, 고마워.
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 샀죠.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착한 건가 그대 위한 깊은 내 사랑.
빰빠밤 빰빠밤 날씬하고 쫙 빠진 몸매야 난 토끼예요. 우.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